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추구하는 미치광이 전략이 우리를 기본 과녁으로 하고 있고, 예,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고안해낸 모든 수단과 방법들이 우리를 굴복시키는 데 정집중되고 있다는 것은 주지의 사실이 아닙니까?
네. 네. 옳습니다. 그 트럼프가 유엔 무대를 비롯한 공식 석상들과 지어의 개인 트위터까지 동원해서 화염과 분노요, 북완전 파괴요, 전쟁 불사요, 또 폭풍전 고요요, 단 한 가지 방법 등 북침 핵전쟁을 기정사실화하는 그런 그 흉악무도한 강언을 쏟아내는 가운데 이 남조선과 그 주변 수역에 미제의 핵항공모함 타격단들을 비롯한 방대한 그 핵전략 자산들이 끊임없이 밀려들고 또 이 B-1B 전략 폭격기 편대들이 조선 동해 상공에 날아들어서 그 무슨 참수작전 연습을 되풀이하면서 그 정세를 그 초긴장 상태에 몰아놓고 있습니다.
네, 옳습니다.
네,
그런가 하면은 북의 숨통을 완전히 막는 초강도 제재 결의라는 것을 정말 한 달이 몰다하게 조작해내고 크고 작은 나라들을 위협 공갈해서 사상 최악의 정치 경제적 공세를 시도하고 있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 우리는 그 트럼프가 당장 무슨 일이라도 질 듯이 고화되면서 피눈이 돼서 날뛰는 그 리면에 무엇이 있는지 그 꿰뚫어 보고도 남음이 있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
말하자면은 날로 강화되고 최종 완성의 경지에 보란 듯이 올라선 우리의 국가 핵무력이 제놈의 목을 겨누는 그 비수처럼 느껴지고 있을 것이라는 그것이고, 다른 하나는 평생의 목표로 삼고 간신히 기어오른 이 백악관 주인 자리에서 가장 비참한 패배자의 오명을 쓰고 불운하게 밀려날 수 있다는 것을 예감하고 있을 것이라는 그것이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
그래서 이제 더욱 개거품을 물고 우리의 위협을 떠들며 줏대 없고 어수룩한 오중이 또 오중이들을 잔뜩 긁어 모아가지고 우리와의 최후 대결의 방패처럼 내세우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
옳습니다. 하지만 그 세기를 이어오는 날강도 미지와의 대결에서 백승의 그 전통만을 아로새겨온 우리에게는 국제사회가 그처럼 두려워하는 트럼프의 짓거리가 목 매달려 숨 넘어가는 그런 미친 개의 지랄 발광으로밖에 여겨지지 않습니다.
옳습니다.
얼마 전에 이 트럼프가 집권 초기보다 우리의 핵 문제를 보는 분석력은 높아진 반면에 그 자신감은 떨어졌으며 또 이 심리적으로 매우 위축돼서 허풍을 치거나 거짓말까지 하고 있는가 하면은 이 국제사회의 그 힘을 그 빌어보겠다고 합심을 운운하는 대로 나가고 있다는 그런 심리 분석 결과가 발표돼서 세간의 그 이목을 집중시킨 적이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, 그렇습니다.
네,
이것은 겉으로 호장성세하며 거들먹거리고 있지만은 이 트럼프가 얼마나 공포와 두려움에 떨고 있는가 하는 것을 반증해주는 이런 단적인 신뢰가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 우리는 지금껏 미국과 상대하면서 그 어떤 이성은 고사하고 이 초보적인 상식도 통하지 않는 이 불량배 무리를 다스리는 법을 체득하지 않았습니까?
네.
즉 말로써는 미치광이 제국과 상대할 수 없으며 오직 강력한 주먹으로 제압하고 핵몽둥이로 다스려야 한다는 것이 우리가 찾은 이 대미 대응 방식이라는 그것이고, 또 이 미국이 핵카드를 꺼내들면 핵으로 맞서고 우리에 대한 완전 파괴를 기도하면은 먼저 그 불세례를 안겨서 1100배 징벌을 가할 담대한 의지와 함께 그 실천 능력이 우리에게는 완전 무결하게 구비되어 있다는 그것이겠습니다.
네.
네,
옳습니다. 미국이 꼬지어가는 저들의 명주를 이어가기 위해서 내세운 이 늑다리 미치광이가 감히 조선을 잘못 보고 잘못 건드린다면 미국은 멸망의 나락에 더 가까이, 더 빨리 다가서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옳습니다. 미국은 지금 미국 내에서 그 비극적 결말을 아랑곳하지 않고 반공화국 대결 망동에 무분별하게 날뛰는 이 늑다리 악마를 두고 역사적으로 대국들의 흥망성쇠는 타살로 끝났지만은 트럼프는 미국을 자살로 몰고 간다는 그런 비명이 그칠 새 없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
네. 네.
트럼프가 억지로 끌어들인 이 측근들마저 말입니다. 지금의 백악관은 동물원이나 마찬가지라면서 돈도 명예도 다 뿌리치고 뛰쳐나가는가 하면은 미국의 주요 언론들의 트럼프 탄핵에 필요한 이 결정적 증거를 주는 사람에게 무려 1,000만 달러의 상금을 주겠다는 그런 그 광고까지 일제히 실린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니라고 이렇게 보아집니다.
네.
네,
이 트럼프 행정부의 이러한 말기 증상은 락조가 빗긴 그 미국의 앞날에 대한 확실한 예고라고 생각되지 않습니까?
네, 옳습니다. 지성과 논리는 고사하고 자기 통제력마저 완전히 상실했으며 주위에 미친 독소만을 전파시키는 이 미치가이가 갈 길은 오직 죽음뿐입니다.
옳습니다.
인류의 지향과 미래를 짓밟고 이 자주와 진보에 도전에 나선 깡패국가 미국의 미치광이 전략을 그 제창자들과 함께 역사의 그 무덤 속에 처박을 때는 다가오고 있습니다.
네.
그 시각이 앞당겨질수록 지구 행성은 더 평화로워지고 또 인류 공동체는 더 건전해지며 그것으로 해서 그 발전 속도 역시 비할 바 없이 더 빨라지게 될 것입니다.
네.
네.
진정으로 세계의 평화와 안정을 바라고 정의와 진리를 사랑한다면 그간 누구이든지 어지럽게 소용돌이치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 흑백을 옳게 갈라보고 용기 있게 그리고 줏대 있게 제 갈 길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.
네. 네. 맞습니다.
그럼 오늘까지 세 번에 나누어서 진행된 우리의 얘기를 이것으로 전부 마치자고 합니다.
네.